그리고 west 와요. 그아브림 조심, 그아브림 조심. 그아브림, 그아브림. 조더님 해, 조더님 오케이. 오케이, 이 파티 north east로 5, 4, 3, 2, 1. 이 파티 north east 클릭 동안 다 빼줘요. Nice, nice. 이러면 문 한동안 못 쳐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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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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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오케이. Hold, hold, hold. 1파티 north east로 기다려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1파티 north east로 5, 4, 3, 2, 1. 1파티 north east. 얘 두건 없다. 얘 cleric 없다. Cleric 없, cleric 없네. Nice, nice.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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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그아브림 애니 깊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NE? 오케이. NE 쪽에 붙지 마요.
네, 애니
제깡님, 길구님 조심해요. 2파티 north east로 5, 4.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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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죄송해요. 2파티 north로 5.
신발 빠졌어요.
붙어, 저한테 붙어봐요. 저한테 붙어봐요.
확인.
제자리에서 공합 쓴다는 느낌으로 해요. 2파티 north로 5, 4, 3, 2, 1. 2파티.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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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상대 카운터 안 올 거예요. 기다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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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파티 north east로 5, 4, 3, 2, 1. 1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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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파티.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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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얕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얘네 혼라 몇 렙이야, 지금?
문 27%.
논란 10이요, 10.
오케이, 오케이.
10렙.
여기 south east로 올게요. South east. South east 넘어가요. 넘어가봐요. 넘어가봐요. 넘어가요. 넘어가봐요. Range DPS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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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브림
Range만 저 쳐다봐요. 저 쳐다봐요. Range만. Range만 north로 5, 4, 3, 2, 1.
레인지, 레인지.
Range만, range만, range만 north. 그냥 아무데나 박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빼요, 빼요. 가브림 디펜 준비. 앞에 디펜 준비.
나이스
Nice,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그아.
nice, nice, nice. South west 내려와요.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아직, 아직,
문
NW
아직, 아직.
1퍼.
애니 2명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빼요, 빼요, 빼요. 암비마스터니 빼요. 조니 빼요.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요. 괜찮아요, 다 들어와. 다 들어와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west로 돌게요.
그럼
West, west, west. West로 와요, west. 문 때리게 냅둘 거예요.
브림밤 mount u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st로 와요, west. Hold, hold, hold. South로 좀 더 빼봐요. 앞에 문 앞에 바뀔 수 있어요. South로 좀 더 빼봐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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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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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브림밤 north west 깊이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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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ld 할게요, hold 할게요. 저희 그 벽에 박히는 거 조심해봐요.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Nice, 좋아요. 아직 카운트 안 할 거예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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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문 칠 때 할 거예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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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2파티 north east로 5, 4, 3, 2, 1. 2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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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파티 얕게. Nice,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파브림 떨어진다.
쏘리, 쏘리.
밤아요, 밤아요. 그아브림, 그아브림. 아, 살려줘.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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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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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 파티 롱보드
1파티 north east로 5, 4, 3, 2, 1. 1파티 north east, 1파티 north east. 얘 잡아야 돼. Nice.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앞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Nice, nice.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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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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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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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얘네 east도 때리고 있어요, 문.
South east 내려봐요. South east 내려봐요. 내려봐요, 내려봐요, 내려봐요. 이 파티 cool 몇 초예요?
이 파티 딜 안 나올 거예요. 지금 렐렘 퍼마 클라렌드밖에 안 남음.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파티만 east 쪽 문에다가 5, 4, 3, 2, 1. 이 파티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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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West 문 몇 퍼예요? 70%?
75.
East 70%?
East 70.
확인, 확인, 확인. East로 와봐요. 1파티 east 와봐요. 1파티 east 와봐요.
그아바는 애니에 있어요. 그아바 애니.
네네. 1파티 east 와봐요. 저한테 있어요. 저한테. 1파티 문으로 5, 4, 3, 2, 1. 1파티 문 앞에, 문 앞에. 빼요, 빼요, 빼요. 카운터 맞을 준비, 카운터 맞을 준비.
그아방 예, 그아방 날렸어, 날렸어.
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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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West로 가요, west로 와요, west로 와요. 다시 west로 와요, 다시 west로 와요, 다시 west로 와요.
West 36.
오케이, 오케이. West로 와요. 그아브림, 그아브림, 그아브림 조심해.
East 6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st로 와요, west로 와요, west로 와요. West로 와요, west로 와요, west. 이제 engage 안 쓸 거예요.
23.
문 앞에다가. 문 앞에다 engage 안 쓸 거예요. 앞에 침땅 싸움만 해줘요. 앞에 침땅 싸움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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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East 46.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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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ast 냅둬요. East 냅둬요. 그아브림 박히는 거 조심해요. 타워 쪽에. 타워 쪽에 그아브림 박히는 거 조심해요. 저기 보호를 좀 깔아줄 준비해봐요.
East 29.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st 10.
네네. West에 있을 거예요. 저희 west에. West 거기 올라가지 마요. 저희 kiting하면 south west 문으로 나갈 생각도 할 거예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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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문 깨지고 시작할 거예요. 문 깨지고, 문 깨지고.
3퍼.
바뀔 준비해봐요.
East 10퍼.
디펜 해줄 준비해봐요. 디펜 해줄 준비해봐요. 아직 hold, 아직 hold, 아직 hold. 앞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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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Hold, hold, hold. 아무것도 안 할 거야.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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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 파티만 지금 문 앞으로 5, 4. 그아브림, 그아브림 디펜 해줘, 그아브림 디펜 해줘, 그아브림 디펜 해줘.
좋아.
이 파티만 문 앞으로 5, 4, 3, 2, 1. 이 파티만, 이 파티만 얕게, 얕게, 얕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직, 아직 빼봐요. South west 빼봐요. South west 빼봐요. 아직, 아직. South 계단 올라와봐요. South 계단 올라와봐요. 상대 engage 올 수도 있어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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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South 있어요. 저보다 south에, 저보다 south에, 저보다 south에. Hold, hold, hold. 이 파티 cool만 말해줘요, 저한테. 이 파티 cool만.
공합 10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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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파티 cool만 말해줘요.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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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앞에 디펜 해줄 준비해봐요. 상대 step up해요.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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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그아브림 계속 생각해요. 앞에 규인님 해줘요. 규님 돌아와요. 귤님 돌아와요. 귤님 해줘, 귤님 해줘. 그아브림 생각해, 그아브림 생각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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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 파티만 지금 얕게 5, 4, 3, 2, 1. 이 파티만, 이 파티만. Nice, 좋아요. 이거 그아브림 디펜, 그아브림 디펜. Potion 먹어요, potion 먹어요, potion 먹어요, potion 먹어요. Nice, nice. 지금 full 디펜, 지금 full defense, 지금 full defense, full defense. Demon하고 다 켜, demon하고 다 켜, demon하고 다 켜. 1파티 노스 쪽으로 5, 4, 3, 2, 1. 1파티 노스 쪽으로, 노스 쪽으로. 1파티 노스 이거 다 터뜨려. Nice. East 와요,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east, east.
South east 와요, south east 와요, east 와요, east 와요, east 와요, east 와요, east 와요, east 와.
Push하지 마요, push하지 마요. 뭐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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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 파티 낮춰줘야 돼. 이 파티 낮춰줘야 돼. 이 파티 낮춰줘야 돼.
확인.
East 와요, east 와, east 와, east 와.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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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 파티만 얕게 문으로 5, 4, 3, 2, 1.
East 입구로 갔어요?
이 파티만 얕게, 이 파티 얕게, 이 파티 얕게, 이 파티 얕게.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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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상대 engage 두 개 남았어요. 아직 hold예요. 이제 west 살려줘, west 살려줘. 1파티 나와. 1파티 north west로 5, 1파티 north west 4, 3, 2, 1. 1파티 north west, 1파티 north west. Nice! South east 빼, south east 빼. 디펜, 그아 디펜, 그아 디펜, 그아 디펜, 그아 디펜, 그아 디펜. 브림밤, 브림밤. Nice. South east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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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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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빼요, 빼요, 빼요.
여기 많이 갈려 있어요 지금.
저 넘지 마요. 네네. East로 와요. 다 east 쪽으로 와요. 저 넘지 마요. 다 east 쪽으로 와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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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hold. 이 파티 몇 초예요? 이 파티 cool 있죠?
에, 렐르몬.
얘 northwest 입구 나가고 있어요?
이 파티 north, 이 파티 그 가운데 룸 먹을게요. 저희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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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와봐요.
아, NE에 있어요. 그아 NE, 그아
East로 와봐요. East로 와봐요. East로 와봐요. 저한테 east로 와봐요. East로. 오케이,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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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South 쪽에 붙어요, 여러분. South 쪽에 딜러 healer 다 south 쪽에 붙어.
그아
Kiting하면 south east로 할 거고 그와 bomb 안 맞게 조심해요. 오케이. Hold, hold, hold. 얘네 regear에서 올 거예요. 괜찮아요? 저희도 regear 되면 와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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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얘 지금 홀라 오랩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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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희요? 상대요? 아니면 상대요?
상대 오랩.
오케이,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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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hold, hold. 그아브림만 위치 확인되나요?
아, SW, SW로 갔어요. SW, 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ast 쪽으로 와요. East 쪽으로 와요. 더 east 와요.
West 쪽 끝에 있어요.
저보다 앞에 있지 마요. 저보다 앞에 있지 마요. 디펜팅 빼고 저보다 앞에 있지 마요. 대깡님 조심, 거기 박히는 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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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꼬아님 뒤로 가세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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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더 기다려요. 7분 남았다. 7분.
그아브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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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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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았음 막았음 막았음.
Nice, nice.
네.
걸어와봐요. 걸어와봐요. Northwest 걸어와봐요. 걸어와봐요. 다 걸어와요. 다 걸어와요. 다 걸어와요. West로 push해요. West로 push. 초크에 디펜. 초크에 full 디펜. 초크에 full 디펜. 초크에 full 디펜. 초크에 full 디펜. 이 파티만 지금 문 앞으로 5 4 3 2 1. 1파티는 west로 step up. 1파티 west로 step up. 1파티 west로 step up. 1파티 west로 5 4 3 2 1.
West.
1파티 west. 1파티 West.
밖에 나와서 밖에 나와서.
Nice, nice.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얘네 cool 없어요. Cool 없어요. Knight Helmet 써주고 들어가요. South east 쭉 들어가, 쭉 들어가.
Nice. 오컬트.
최대한 안까지 쭉 들어가. 최대한 안까지 쭉 들어가. 앞에 살려줄 준비, 앞에 살려줄 준비. Knight Helmet 써봐요. Knight Helmet 써봐요. South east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에 들어온 melee 4명. 4명 이상.
South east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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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지금 2파티, 2파티 들어와 있는 거예요. 5, 4, 3, 2, 1. 2파티 들어와 있는 거 디펜하면서 들어와 있는 거, 2파티 들어와 있는 거.
마딘 게이지, 마딘 게이지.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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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상대 main call, main call 올 거예요. 기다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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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1파티 north west로 5, 4, 3, 2, 1. 1파티 north west 얕게. 1파티 north west 얕게. 좋아요, 좋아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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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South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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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바로 빼, 바로 빼.
이 파티 공원
그아브림 노스에 있는 거 보이지?
그아 AR.
그아브림 노스에 있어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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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앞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South east 더 와요, 더 와요, 더 와요. 보지 마, 보지 마. 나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저 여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South East, south East.
왕관 찾아요. 왕관 찾아요, 왕관 찾아요. 더 와요, 더 와요, 더 와요.
오른쪽 아래요. 오른쪽 아래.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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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W에 있어요. 그아 W.
오케이, 오케이.
네.
Hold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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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지금 이 파티만 north로 얕게 5, 4, 3, 2, 1. 이 파티만. 그리고 south east 바로 빼요, 바로 빼요, 바로 빼, 바로 빼. South east 바로 빼. Kiting해, kiting해, kiting해. 이 파티 돌아오는 거 살려주면서 kiting해, kiting해. 디펜스 해줄 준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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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 파티 와요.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앞에 디펜. 1파티 와요, 1파티 와요. 1파티 west 쪽으로 5, 4, 3, 2, 1. 1파티 west, 1파티 west.
와브림 반피.
디펜 지금 디펜하면 south east 빼봐요. South east 빼봐요. 쭉 빼봐요.
가브림 빠짐.
쭉 빼봐요. 로드룸까지 들어갈게요. South east 빼봐요. South east 빼봐요. 앞에 살려줘요. 저희 딜러 렐름 죽었죠. 1파티. South east 쭉 빼요. 쭉 빼, 쭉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이 파티 렐로 살았어.
다 와요, 다 와요. 2파티 그냥 1, 2파티 engage 같이 할 거예요. 2파티 engage라고 하면 공항만 써줘요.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South 디펜.
지금 공항만 그 fake engage west로 5 4 3 2 1. Fake야, fake, fake, fake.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금 1파티 north로 5 4 3 2 1. 1파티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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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터트려. Nice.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West 걸어와요. West 걸어, west 걸어와, west 걸어와. North west 걸어와요. North west 걸어와요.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저 보이면 왕관 보이면 hold. 들어가는 거 QW, 들어가는 거 QW, 들어가는 거 QW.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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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됐어요. Nice. 잘했어요. Hold, hold. 나가지 마.
그림밤 나와서 west.
상대 cool 있어요. 나가지 마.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Nice.
나 요번에 밤 디펜 안 되나?
걸어와요, 걸어와요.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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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 Bomb 찾아. Bomb west 있다.
공화본.
아, W 아직도 W.
내가 찾아줄게. 내가 찾아줄게.
지금 공항만 네, bomb 찾았어요.
괜찮아.
West 걸어와요. West로 걸어와요. 다 west 걸어와요. 지금 fake engage north로 5 4 3 2 1. 본대 engage west로 5 4 3 2 1. 본대 engage west. 그아브림 죽여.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West로 계속 와. West로 계속 와서 north로 저보다 south 있어요. North로 계속 와서 저보다 south 있어요. 상대 cool 있어. 상대 cool 있어. QW 계속 쳐. 상대 cool 있어.
North에 사람 더 있다.
상대 QW 쳐요. QW 쳐요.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토렌트님 heal 좀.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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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엉덩이 바뀌었다. East 많이 들어와 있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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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Fake, fake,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fake engage east로 5 4 3 2 1. Fake engage, fake engage, fake engage. 지금 뭐 north로 5 4 3 2 1. North로, north로 다 죽여, 다 죽여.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Nice, nice. East로 와요, east로 와요. 그리고 east로 와요.
East. 저 영덩이 east예요.
저보다 east로 와요, 저보다 east로 와, east로 와요, east로 와. Heal up해줘, heal up해줘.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지금 main engage 같이 방에 south east 들어와요. 성으로 들어와, 성으로 들어와. 포근하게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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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앞에 박힌다, 앞에 박힌다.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앞에 박힌다, 디펜 준비. 앞에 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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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자 다 먹어. 지금 west 걸어와, north west 걸어와. 이제 끝내자. 끝내요, 끝내요. 1파티 그 fake engage north로 5 4 3 2 1. Fake engage. 저 따라와요. West 따라와요. South west main engage 5 4 3 2 1. Main engage 다 죽여.
Nice.
Nice. 좋아, 좋아.
Nice, nice.
Looting해 개새끼들. 어, 죄송합니다. Looting해, looting해, looting해.
83 대문팽, 83 대문팽.
83 대문팽 잡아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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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83 대문팽, 83 대문팽. Water bridge 건넌다, water bridge 건넌다.
반드시 다 쫓아가.
뒤에서 mount up하고.
Water bridge로 가. Water bridge로. 이렇게 잔생이들 버리고 water bridge로 가.
Mount up하고.
그 클레이트원 끝나면 죽여줘요. Mount up하고 그 83 대문팽 쫓을게요. 얘 리기아에서 올 줄 모르니까 그 안에 한 명 들어가 있어.
저 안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봉훈인 되나?
어딨지? 어디 있을까? 제발.
아, 이 새끼 산 거 같다.
어, 넌 옵차 다 깨져라. 어떻게 Q 한 번 안 써주나?
Ganking 할까? 이거? 아, 좀 그런가?
저기 밑에 ping 찍혀요. 파란 색깔 저기 누가 ping 찍었음.
오케이, 오케이. Mount up하고 저 파란 ping 쫓아가 줄게요.